고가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도세 계산 흐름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양도가액은 실거래가액이고 필요경비는 취득가액과 취득세 수수료 등 자본지출액 등을 합한 것이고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에서 필요경비를 제한 것입니다. 양도차익의 최대 30%인 공제율을 곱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이 되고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을 빼면 양도소득금액이 됩니다. 양도소득금액에서 연간 기본공제 250만원을 빼면 양도소득 과세표준이 나와서 거기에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고가주택 양도차익은 계산되어 있는 양도차익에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9억을 곱해서 나온 값을 고가주택의 양도차익으로 계산하고 공제율도 고가주택은 최대 80%를 곱해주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양도차익과 마찬가지로 계산되어 있는 장기특공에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9억을 곱해서 나온 값을 고가주택의 장기특공으로 계산합니다. 여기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공제율이 커질수록 장기보유 특별공제액도 커져서 양도세가 적어지는데 공제율에 관한 부분이 2020년부터 변경이 됩니다. 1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보유 연수에 따라서 3년 이상이면 24%에서 최대 10년 이상이면 80%까지 공제를 받는데 2020년 1월 1일부터는 보유기간 중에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 되어야 최대 80% 공제를 받고 거주기간이 2년 미만이면 최대 30% 공제만 받게 됩니다. 보유 연수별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은 최소 3년이 넘어야 하고 일반 공제율은 15년 이상이면 30%까지이고 1주택은 10년 이상이면 80%까지입니다. 고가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고가주택이란 주택 및 이에 딸린 토지의 양도 당시 실지거래가액이 9억 원을 초과하는 것을 말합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은 해당 자산의 양도차익에 1번에 따른 보유기간별 공제율로 최대 30%를 곱해서 계산한 금액이 일반적인 공제인데, 1주택 비과세를 받지 못하는 고가주택을 보유한 경우에는 2번에 따른 공제율로 최대 80%를 곱한 값으로 계산합니다. 그림에서 2008년 6월에 고가주택을 취득해서 2019년 7월 이후에 팔면 개정 전에는 아무 때나 팔아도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80%였는데 2020년 1월 1일부터는 보유기간 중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인 경우에만 표 2에 따른 80% 공제율을 곱해서 계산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2020년 1월부터 거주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2019년 12월 말까지는 아무 때나 팔아도 공제율이 80%인데 2020년 6월에 판다고 하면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 안 되었으므로 1번을 적용해서 11년 보유로 공제율을 22%로 적용합니다. 80% 공제율을 받으려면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 되는 2022년 1월 이후에 팔아야 80% 공제율이 적용됩니다. 공제율에 따른 간단한 양도세 계산 예를 보면은 양도가액이 18억 원, 취득가액이 9억 원일 때 2년 이상 거주 시에는 장기보유 공제율이 80%로 양도세를 1735만 원만 내면 되는데 2년 미만 거주 시에는 장기보유 공제율이 22%로 양도세가 1억 2천여만 원으로 공제율에 따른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